네, 안녕하세요. 정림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를 통해서 온열요법을 시작하신 분들에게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고통이 엄청 많이 따라요. 많이 힘들고 아픕니다. 그리고 치유되는 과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이 과정을 다 이겨내고 몇 개월 후에 처음 온열치료를 시작했을 때를 돌아보면 아마 즐거운 추억으로 남아있을 겁니다. 그때를 위해서 조금 더 인내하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처음에 엄청 힘들었거든요. 네, 조금 더 참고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도 신비한 마이크로 온열요법과 난치성 질병의 예방 및 치유 중에서 어, 건강의 기본 요소 뼈와 건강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인체의 골격은 이백육 개의 뼈와 연골로 이루어지고 뼈와 뼈는 인대에 의하여 결합된다. 뼈의 기능은 몸을 지탱하는 지지작용, 주요 기관을 보호하는 보호작용, 뼈의 내부에 혈액을 생산하는 조혈기능 및 지렛대 역할을 하는 주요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 필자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뼈의 건강은 바른 자세 유지, 올바른 음식물 섭취 등으로 쉽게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었다. 그러나 많은 회원들을 접하면서 연구한 결과 뼈의 건강이 혈액과 림프계통에 못지않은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필자는 영화배우 중에서 좋아했는데 이미 세상을 떠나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 젊었을 때 단단하고 우람한 근육미가 넘치는 남성적 육체미를 자랑하고 있었으나 근육과 체형이 심하게 수축되고 탄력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토록 건강미 넘치던 유명 배우의 변한 노년 모습에 슬픔을 느낀 적이 있다. 유명 배우들의 식생활과 운동관리는 철저한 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년이 되어 풍성하던 체형이 왜소해져 가는 것은 누구나 매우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그러나 필자는 회원관리와 연구 결과 그러한 현상을 치유할 수 있는 질병이라고 주장한다. 근육노화 현상의 진행은 뼛속 림프계통의 결핵균 증식으로 뼈가 약해지고 또한 뼈의 온도가 낮아진다.
동시에 뼈에 붙은 근육 뿌리에 림프계통의 결핵균이 증식되면 근육세포에 공급되어야 하는 산소 및 영양소가 순환기 장애로 부족하게 되어 근육세포가 점점 약하게 되어 수축 노화를 일으키는 것이다. 여기에서 순환기는 혈액 및 림프계통의 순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관절과 인대 또한 이와 같다. 흔치 않은 예로 뼛속 림프계통의 유전적 요인과 후천적 요인으로 결핵균이 같은 나이의 사람들보다 과다 증식된 사람들은 백혈병, 조혈기능장애, 통풍, 뼈냉증, 관절질환, 근육병, 루게릭병 등에 걸리기 쉽고 피부질환 및 체온저하의 원인이 된다. 예전에 초등학교 선생님 한 분이 심한 하지 시림증으로 필자를 찾아왔었다. 선생님은 일 년 이상 여러 치료법으로 치료를 받았으나 하지 시림증을 치료하지 못하였다. 그 이유는 병의 근원이 되는 뼛속 림프계통에 증식해 나가는 결핵균을 지금까지 알려진 치료법으로 해결할 수 없었고 혈류 개선으로 약간의 증세 호전만 시켰을 뿐이었기 때문이다. 뼛속 림프계통에 증식되어가는 결핵균은 어떠한 식품이나 약으로도 죽지 않고 계속 증식한다. 다행히 결핵균의 최대 약점은 강한 열이므로 뼛속 깊이 강력하게 침투하는 마이크로 온열기로 균을 죽여 치유할 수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병원 진단에 의하여 골다공증 등 뼈 질환이 발견되지 않는 한 본인의 뼈 건강은 좋은 것으로 믿고 있으나 실제 그러하지 않다. 뼛속 림프계통에서 증식되어가는 결핵균은 누구에게나 진행되고 있다. 다만 아직 통증이 없고 병원 진단에 병으로 나오지 않았을 뿐이다. 진행되는 정도가 심해지면 해당 부위의 체온이 저하되고 피부의 색이 희게 변한다. 일반적으로 피부가 희게 되면 좋은 현상으로 알고 있지만 실제 내용적으로 보면 심각해지고 있는 것이다. 피부색은 탄력 있는 어린아이 피부색이 가장 좋은 것이다. 더욱 뼛속 림프계통의 결핵균이 증식되면 체온은 더욱 낮아지고 근육, 인대, 관절 등의 기관이 현저하게 저하하여 질환이 발생하게 된다. 노년이 되면 얼굴 근육 변형이 나타나고 점차 더욱 진행되면 안면 피부가 혈색을 잃은 하얀색으로 변하고 안면 근육이 탄력성을 잃어가며 점차 수축된다. 이 경우 대부분의 여성들은 피부 마사지, 얼굴 영양팩, 화장품 등으로 얼굴 노화를 막으려고 노력하지만 가시적인 약간의 효과가 있을 뿐 근본 대책은 될 수 없다. 앞서 강조한 바와 같이 근육 등의 노화 원인은 근육이 뿌리를 하고 있는 뼛속 림프계통의 결핵균이 증식되어 과다해졌기 때문이다.
안면 턱뼈의 결핵균의 증식이 과다해지면 풍치가 발생한다. 일단 하나의 풍치가 발생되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종래에는 전체의 이가 풍치로 빠져 틀니 또는 임플란트로 빠진 이를 대체하고 있다. 틀니 또는 임플란트를 하면 걱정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성장하여 증식되는 결핵균은 계속적으로 증식하여 턱뼈를 부분적으로 망실시키고 주변으로 확산된다. 심한 경우는 뇌까지 그 악영향을 미치게 된다. 또한 이 결핵균은 어떠한 약이나 식품에도 죽지 않는다. 오직 강한 열, 사십삼 도에서 사십사 도씨의 힘을 잃고 죽는다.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몸이 좋다는 원적외선의 중심열 인체 침투 깊이는 거의 영 점 오 밀리미터 이하이다. 이러한 원적외선열로서 피부를 매우 뜨겁게 하면 인체에 깊이 침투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얇은 인체 피부층까지는 그러한 열이 유효하겠으나 더욱 깊이에 있는 근육, 뼈 등에는 유효하지 못하다. 그 이유는 인체에 강한 열이 들어오면 혈액이 체온 조절을 하기 위하여 적극적으로 순환하여 체온을 식혀 결핵균을 죽이는 데 요구되는 온도 사십삼 도에서 사십사 도까지 올릴 수 없기 때문이다. 만약 열을 인체 깊이 넣기 위해 위와 같은 원적외선으로 피부에 강하게 열을 가한다면 근육 뿌리, 뼛속 등에서 결핵균을 죽이는 데 요구되는 온도 사십삼 도에서 사십사 도까지 올라가기 전에 피부는 심한 고통과 함께 화상을 입을 것으로 보이며 유효한 온도까지 올리는 것은 무리이다. 필자가 개발한 마이크로 온열기는 인체 뼛속까지 깊이 열이 침투하여 뼛속에서 증식해 나가는 결핵균을 죽일 수 있으므로 그동안 난제였던 뼛속 건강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건강기기라 할 수 있다. 필자는 회원들에게 뼈의 건강이 인체 건강의 근본이라고 늘 강조하고 있다. 우리의 몸에 뼈가 건강하지 못하면 뼈에 뿌리를 둔 근육, 인대, 관절 등이 약해지고 뼈 속에서 원활한 세포활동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뼈 속의 온도가 저하되고 뼈 속 림프계통의 결핵균이 확산되어 신체 건강에 큰 영향을 야기시킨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체온이 저하되는 원인도 뼈의 건강이 주된 역할을 하고 수면장애의 원인도 뼈의 건강 악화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뼈의 올바른 건강관리가 될 것인가 라는 물음도 있을 것이다. 가장 올바른 건강관리는 젊었을 때부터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다. 모두들 건강하고 많이 듣고 알고 있지만 실행에 옮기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필자도 나는 항상 젊고 건강하다고 생각했으나 몸에 심각한 질환이 찾아온 후에야 예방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늦게나마 질환 예방의 중요성을 알고 본인의 건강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음을 다행스럽게 생각하게 된다. 오늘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